네.
일주일에 단 하루 남성시대, 오늘은 아재개그 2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평소에 내가 좀 아재 개그 좀 치지 하는 분들 지금 도전을 많이 많이 해주고 계세요.
그중에 한 분이십니다. 6531님. 평소에 운전하며 듣다가 오늘 집에서 듣는 40대 당당입니다. 아재개그 도전해서 최강자로 거듭나고 싶습니다. 연락주세요. 이렇게 해주셨으면 저희가 연락드려봐야죠.
물론이죠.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어디 사신 누구시죠?
예, 저는 경남 진해에 살고요. 이름은 조현영이라고 합니다.
조.
현영입니다.
조현영님.
예, 예.
예. 자, 오늘은 집중해서 지금 라디오 듣고 계시고, 아재 개그의 최강자로 거듭나고 싶다.
네, <laughs> 예.
평상시에 좀 많이 하세요? 아재 개그 어떠세요?
그냥 저기, 주변 사람들이 싫어할까봐 하지는 않고 그냥 듣고만 있는데, 예.
네.
아, 근데 오늘 산부권은 좀 어렵네요. <laughs>
그래, 이게 아재 개그가 또 맘 편히 막 하기에는 또 눈치 보일 때도 있어요.
그래요, 그래요.
예, 예,
아니 뭐 그래도 그냥 편안하게. 자, 평소에도 그러면 아재 개그를 좀 하시는 편이실 텐데 가장 반응이 좋았고 웃음을 많이 줬던 아재 개그 하나만 들려주세요.
네. 어, 그, 어린이가 가장 좋아하는 기름은,
어린이가 좋아하는 기름.
예,
뭐 참기름, 들기름 아닐 테고.
물론 아니죠.
예, 기름. 기름, 뭔 기름이죠? 모르겠어요.
예, 5월 5일입니다.
5월 5일, 5일. <laughs> 영어로 5월 5일.
아, 예. <laughs> 이렇게 가야 되는. 아, 그 기름이 또.
야, 이렇게 되네. 네.
이야, 기가 막히네요.
뭐 다른 데서는 썰렁하다고 했어도 저희는 정말 환영합니다.
이 시간만큼은 뭐 아재 개그 천국입니다. 아, 이거 제대로인데요. 자, 그러면 저희도 풀어봤으니까 저희도 문제를 한번 내드리죠.
네,
저희가 내드리는 문제를 맞히시면 마트 상품권 10만 원권을 드리고요. 틀리시면 당당히님들께 팥빙수 10그릇을 돌리실 수 있습니다.
네.
자, 맞힐 수 있으시겠어요? 자신 있죠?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자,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높은 곳에서 아이를 낳으면 네 글자.
높은 곳에서 아이를 낳으면요.
예, 네 글자로
힌트 없어요. <laughs>
5, 4, 3, 2.
4, 3, 2, 1.
이거 동물 이름도 아.
아, 야, 알았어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자.
아야야야.
네, 여보세요?
예, 아, 이제 알았는데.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아이고, 네, 정답 하이에나.
하이에나다, 하이에나. 아, 지금 생각났어. 아,
아, 그래도 전화기 너무 감사드려요. 문제 재밌게 내주셔가지고.
예.
네. <laughs>